네, 안녕하세요. 저는 용산구 한남동에서 스근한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전진흥입니다. 스근한이라는 의미가 그 경상도 방언인데 쉽다 별거 아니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제가 제 삶을 돌이켜 봤을 때 조금 고민하느라 행동으로 못 옮긴 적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런 고민하는 시간에 그냥 스근하게 한번 도전해보자, 쉽게 생각하고 도전해보자, 이런 의미로 짓게 된 이름입니다. 원래는 스근한 스튜디오는 공간 대여 목적으로 설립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주로 파티나 원데이 클래스, 이제 가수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여기 오셔서 커버 송 작업 같은 것도 하시고, 개인 뮤직비디오 촬영이나 스튜디오 촬영 등으로 공간 대여 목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다가, 최근에는 이제 저희도 이 공간을 활용해 보자고 해서 화요일, 수요일에는 독서 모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대부분 직장인이거나 학교를 끝나고 오는 사람들이 많아서 저희는 주로 일정이 끝난 뒤에 모이는 편입니다.
처음에 방문을 하자마자 저도 여기서 파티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네, 파티를 했을 때부터 이 공간이 주는 매력이 되게 컸고 그것 덕분에 독서 모임을 운영하는 것도 훨씬 더 순조롭게 편하게 잘 됐던 것 같아요. 정말 스근하게 잘 굴러가지 않았나. 이 공간이 주는 매력이 없었다면은 그 독서 모임이 계속 유지되기도 어려웠을 거고 그 독서 모임이 더 이렇게 사람들을 많이 끌어모으기는 어려웠을 것 같아요. 공간이 주는 매력이 되게 컸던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인테리어 쪽이 전공이 아니다 보니까 인테리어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많았었는데, 그것들은 이제 유튜브나 책을 통해서 조금씩 배웠고, 또 처음이니까 이걸 인테리어를 한번 맡겨볼까도 싶었는데, 또 이것도 처음에 안 하면은 항상 앞으로 인테리어를 맡길 것 같아서 그냥 처음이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한번 해보자, 약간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용산구에 와서 느낀 점은, 처음에는 이제 되게 분주한 곳으로만 인식을 했거든요. 저는 이제 출퇴근길에 많이 봤으니까. 그런데 제가 분주하게 생각했던 인식만이 다가 아니라 여기 용산구 우사단로에 와보니까 되게 한적하고 외국인이 많은 그 이국적인 동네더라고요. 그래서 용산구에는 분주한 매력도 있고 이렇게 한적한 동네도 있는 약간 매력 있는 동네인 것 같습니다. 이제 고민을 너무 많이 하면은 이제 행동으로 못 옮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뭐 그 분야에 대해서 알든 잘 알지 못하든 일단 한번 시작을 해보면은 진짜 시작이 반이라는 말인 것처럼 저는 이제 시작이 그 힘이 돼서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스근한 이름에 맞게 그냥 한번 쉽게 생각하고 한번 시작을 해보자. 약간 이런 마인드가 제 삶의 방식에서 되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저희 한번 스근하게 도전해 봅시다. 아, 어떡해.